조금은 추운 겨울이지만 우리 이 시간만큼은 마음을 따뜻하게 녹여봅시다. 여기는 DKBS, 언제나 여러분 곁에 있는 단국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안녕하세요, 학우 여러분. 아나운서 박혜진입니다. 다들 옷은 따뜻하게 입고 계시죠? 저는 패딩을 목 끝까지 올려 입고 오들오들 떨면서 다녔답니다. 아직 십일월인데 벌써 이렇게나 춥다니 다가올 십이월이 조금 두렵기도 하네요. <laughs> 그래도 이 겨울을 조금이라도 좋아할 수 있는 이유가 저에겐 존재하는데요. 바로 겨울 냄새입니다. 겨울을 마음껏 들이마시면 세상 모든 겨울이 시원하고 또 따스하게 제 마음에 들어온 것만 같은 기분이 든답니다. <laughs> 아, 물론 겨울 냄새 말고도 제가 겨울을 좋아하는 이유는 무수히 많은데요. 노래 듣고 와서 이야기 나눕시다. 첫 번째 노래, 이문세의 끝의 시작 들려드릴게요.
그대는 떠나고 비는 내려요. 나의 맘 어떻게 할까? 이대로 그대를 떠나보내면 먼 훗날 후회할 거야. 비는 내리고 소나기 되어 하늘을 찢을 듯한데 이대로 떠나면 후회할 텐데 먼 훗날 후회할 텐데. 그대는 말도 없이 가지만 난 아직 그렇지 않아. 그대여 나를 멀리 떠나가세요. 내가 눈물 흘리기 전에. 비는 내리고 소나기 되어 하늘을 찢을 듯한데 이대로 떠나면 후회할 텐데, 먼 훗날 후회할 텐데. 그대는 말도 없이 가지만 난 아직 그렇지 않아. 그대여 나를 멀리 떠나가세요. 내가 눈물 흘리기 전에, 내가 눈물 흘리기 전에.
겨울을 좋아하는 두 번째 이유는 미화의 계절이기 때문입니다. 연말과 연초를 함께하는 계절이기 때문일까요? 연말에는 연초부터 연말까지 힘들었던 것들을 미화하고 연초에는 연말까지 고생했던 것들을 좋은 기억으로 남겨둡니다. 썩 좋지 않았던 기억들마저도 미화의 계절인 겨울엔 더 좋은 어른으로 자라나기 위한 성장통처럼 느껴지곤 합니다.
그래서 겨울과 함께하는 날엔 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다음 계절에서의 난 어떤 어른이 되어 있을까? 라는 생각이요. 여러분, 미화의 계절인 겨울이 불쑥 다가왔습니다. 계절은 계속해서 바뀌고 우리에게 찾아오지만 오늘 이 겨울엔 다음 계절에 우리가 어떤 어른이 돼 있을지 함께 떠올려 볼까요? 다음 노래로 김윤아의 봄날은 간다 듣고 만나요.
눈을 감으면 문득 그리운 날의 기억 아직까지도 마음이 저려오는 건 그건 아마 사람도 피고 지는 꽃처럼 아름다워서 슬프기 때문일 거야. 아마도 봄날은 가네 무심히도 꽃잎은 지네 바람에 머물 수 없던 아름다운 사람들 가만히 눈 감으면 잡힐 것 같은 아련히 마음 아픈 추억 같은 것들 봄은 또 오고 꽃은 피고 또 지고 피고 아름다워서 너무나 슬픈 이야기.
봄날은 가네 무심히도 꽃잎은 지네 바람에 머물 수 없던 아름다운 사람들. 가만히 눈 감으면 잡힐 것 같은 아련히 마음 아픈 추억 같은 것들. 눈을 감으면 문득 그리운 날의 기억 아직까지도 마음이 저려오는 건 그건 아마 사람도 피고 지는 꽃처럼 아름다워서 슬프기 때문일 거야 아마도.
겨울을 좋아하는 이유 세 번째는 바로 추억의 계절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추억은 어떤 곳에서 들춰봐도 소중하지만 유독 겨울엔 추억의 스케치북을 자주 넘겨보고 싶습니다. 겨울은 첫 시작과 마무리에 늘 머물고 있잖아요. 그래서인지 꽉 채워져 있는 저만의 추억 스케치북을 힐끔힐끔 들춰보고 싶습니다. 음, 요즘엔 이천십팔 년도, 그러니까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이었던 시절의 추억들을 넘겨보고 있습니다. 대학생인 지금 저의 모습을 바라봤을 때 그렇게 변했다고 생각 못했는데 열일곱의 저를 보니 <laughs> 조금은 달라졌더라고요. 지금이랑은 다른 어색한 풋풋함이 그 시절에 그려져 있었습니다. 스물일곱이 돼서 지금 스물두 살인 저를 바라봤을 때 또 다른 풋풋함이 자리 잡고 있겠죠? 그날을 계속해서 떠올리고 그리면서 현재의 싱그러움을 머금으려고 합니다.
다음 노래로 윤종신의 오래전 그날 듣고 만나요.
교복을 벗고 처음으로 만났던 너, 그때가 너도 가끔 생각나니? 뭐가 그렇게도 좋았었는지. 우리들만 있으면 너의 집 데려다 주던 길을 걸으며 수줍게 나눴던 많은 꿈, 너를 지켜주겠다던 다짐 속에 그렇게 몇 해는 지나 너의 새 남자친구 얘길 들었지. 나 제대하기 얼마 전 이해했던 만큼 미움도 커졌었지만 오늘 난 감사드렸어. 몇 해 지나 얼핏 너를 봤을 때 누군가 널 그처럼 아름답게 지켜주고 있었음을. 그리고 지금 내 곁엔 나만을 믿고 있는 한 여자와 잠 못 드는 나를 달래는 오래전 그 노래만이. 새 학기가 시작되는 학교에는 그 옛날 우리의 모습이 있지. 뭔가 분주하게 약속이 많은 스무 살의 설레임. 너의 학교 그 앞을 난 가끔 거닐지. 일상에 찌들어 갈 때면 우리 슬픈 계산이 없었던 시절 난 만날 수 있을 테니. 너의 새 남자친구 얘길 들었지. 나 제대하기 얼마 전 이해했던 만큼 미움도 커졌었지만 오늘 난 감사드렸어. 몇 해 지나 얼핏 너를 봤을 때 누군가 널 그처럼 아름답게 지켜주고 있었음을. 그리고 지금 내 곁에.
사실 겨울이 좋은 이유를 오늘 방송에서 전부 말할 수 없습니다. 왜냐면 전 사계절 중에서 겨울을 가장 좋아하거든요. 좋아하는 거엔 계속해서 좋은 것들만 잇따라서 이유를 덧붙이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왜 그런 말 있잖아요. 좋아함엔 이유가 없다라는 말이요. 새삼 느끼는 건데 무언가를 좋아하고 사랑한다는 감정은 신기한 것 같습니다. 직접적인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숨어있는 간접적인 표현들로 알아차릴 수 있기 때문이죠. 이게 바로 사랑의 힘이 아닐까요? <laughs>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겨울과 사랑하는 사람을 떠올리며 김세정의 꽃길과 동물원의 시청 앞 지하철역에서 듣고 올게요.
세상이란 게 제법 춥네요. 당신의 안에서 살던 때보다 모자람 없이 주신 사랑이 과분하다 느낄 때쯤 난 어른이 됐죠. 한 송이 꽃을 피우려 작은 두 눈에 얼마나 많은 비가 내렸을까. Oh, rewind. 돌이킬수록 더 미안 포기 안 하려 포기해버린 젊고 아름다운 당신의 계절. 여길 봐 예쁘게 피었으니까 바닥에 떨어지더라도 꽃길만 걷게 해줄게요. 문득 쳐다본 그 입가에는 미소가 폈지만 주름이 졌죠. 내게 인생을 선물해주고 사랑해란 말이 그리도 고마운가요. 한 송이 꽃을 피우려 작은 두 눈에 얼마나 많은 비가 내렸을까. Oh, rewind. 돌이킬수록 더 미안 포기한 나려 포기해버린 젊고 아름다운 당신의 계절. 여길 봐 예쁘게 피었으니까 바닥에 떨어지더라도 꽃길만 걷게 해줄게요. 겨울이 와도 맘속에 봄 향기가 가득한 걸 한결같이 시들지 사랑 때문이죠.
시청 앞 지하철역에서 너를 다시 만났었지. 신문을 사려 돌아섰을 때 너의 모습을 보았지. 발 디딜 틈 없는 그곳에서 너의 이름을 부를 때 넌 놀란 모습으로 음, 너에게 다가가려 할 때에 난 누군가의 발을 밟았기에 커다란 웃음으로 미안하다 말해야 했었지. 살아가는 얘기, 변한 이야기, 지루했던 날씨 이야기, 밀려오는 추억으로 우린 쉽게 지쳐갔지. 그렇듯 더디던 시간이 우리를 스쳐 지난 지금 너는 두 아이의 엄마라며 엷은 미소를 지었지. 나의 생활을 물었을 때 나는 허탈한 어깨짓으로 어딘가 있을 무언가를 아직 찾고 있다 했지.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나는 날에 빛나는 열매를 보여준다 했지. 우리의 영혼에 깊이 새겨진 그날의 노래는 우리 귀에 아직 아련한데. 가끔씩 너를 생각한다고 들려주고 싶었지만 짧은 인사만을 남겨둔 채 너는 내려야 했었지. 바삐 움직이는 사람들 속에 너의 모습이 사라질 때 오래전 그날처럼 내 마음에.
십일월 십오일 수요일 저녁 음악방송. 여러분과 함께 제가 애정하는 것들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포근한 시간 보냈습니다. 몸으로 와닿는 바람과 계절이 조금은 차갑겠지만 여러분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따스해졌길 진심으로 바라요. 그럼 우리는 다음 방송에서 또 만납시다. 그동안 옷도 꼭 잘 챙겨 입고 감기도 조심하시고 혹여 차가운 겨울바람에 몸이 조금이라도 으슬거린다면 따뜻한 유자차 꼭 타드시길. 그럼 모두 안녕!